정훈 장교로 5사단 전초대대 54단 123연대에 근무를 했습니다. 제대하고 총신대학 신학대학원 우리 예장 합동 측 또 목사로 이제 안수받고 대구에서 담임 목사로 지금 22년째 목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교 비전을 주셔서 선교사로 나가는가 했더니 또 담임 목회의 길을 일찍 열어주셔서 처음에 부임한 교회가 한 600명 정도 되는 교회인데 이미 스리랑카의 선교사가 파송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리랑카의 신학교를 육성하고 또 우수한 자원을 우리 한국에 초청해서 이제 학교 과정을 공부시키고 또 재파송하고, 저는 이제 평양신학교를 서포팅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기도하고 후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졸업생들이 생기고 그분들을 안수하고 이분들이 가정교회를 개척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게 하신 것을 제가 봤습니다. 이분들이 가정에서 교회를 개척하는데 자기 집 식구들 전도하고 처갓집 식구들 전도하고 마을에 두루 다니면서 귀신 쫓아내서 전도하고 병 고쳐서 전도하고 가난한 사람 도와줘서 전도하고 외로운 사람들 친구가 되어서 전도하고 전도해서 전도하고 이러니까 50명 넘었더라고요. 자기들도 교회당이 필요하다고 기도하면서 땅을 마련하면 저희가 이제 500, 600만 원 정도 지원해서 교회를 세웠는데 지금 벌써 20년 됐습니다. 그래서 스리랑카에 한 270, 80개 교회, 또 같은 시스템으로 인도에 한 170 정도 교회, 그리고 아프리카부터 남미까지 지금까지 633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걸 많이 지켜보던 우리 이웃 교회들, 또 동기 선후배 교회 목사님들, 또 가정과 단체, 또 우리 장로님 가정, 권사님 가정에서 기념으로 또 교회 하나씩 이렇게 후원해 주셔가지고 지금 1년에 70개씩 이렇게 세워지고 있는데, 미국의 풀러 신학교의 랄프 윈터 박사님이 One Body Two Arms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제가 목회하는 상교교회가 컨트롤 타워고 headquarter고 이제 오른손이 스리랑카, 인도가 우리 선교지의 집중지역, 아프리카부터 남미까지가 분산지역이고, 우리 국내의 수많은 선교단체와 협력을 해서 이 군대로 얘기하면 병참기지입니다. 제가 요새 병참을 연구를 하는데 병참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하수는 전투를 논하고 중수는 방어를 논하고 고수는 병참을 논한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하나님께서 놀라운 부흥을 주셨는데 특별히 선교 비전을 교회와 또 가정과 가문에 많이 부어주셨어요. 이 잠자는 자원들을 일깨워서 세계를 커버하는 5대양 6대주를 선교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가는 데마다 선교에 대한 비전을 나누고 동역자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뒤에 우리 글로벌 DMC라는 그 브로셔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도와드려야 될 선교사님 소개해 주시고 후원해 주실 분들이 있으면 소개해 주셔서 선교의 시너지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충성!